안녕하십니까. 명지병원 폐암 폐이식센터장 백효채입니다. 가장 많은 환자들은 폐섬유증 환자입니다. 폐섬유증은 간질성 폐질환의 일종으로서 폐에 생긴 염증이 생겼다 없어지기를 반복하면서 폐 조직이 섬유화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섬유화란 상처가 굳은 살과 흉터를 만들듯 반복되는 염증이 조직을 아주 딱딱하게 만드는 것을 뜻합니다. 폐섬유증은 대부분은 원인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인이 모르는 경우에는 특발성 폐섬유증이라고 하는데, 병이 진행되면 점차로 호흡기능이 떨어지면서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되는 무서운 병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직 효과적인 치료제가 없는 현실이고, 폐가 굳어지는 증상을 완전히 멈추거나 섬유화된 조직을 이전으로 되돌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현재로서 폐섬유증의 치료는 섬유화 진행을 늦추는 항섬유화 제제를 사용해서 폐 기능이 저하되는 속도를 늦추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수술적 치료는 폐섬유증 말기에 시행하게 되며 폐이식 수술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선 폐이식을 하려면 뇌사자로부터 폐를 기증받아야 합니다. 좌우의 양쪽 폐를 모두 한 사람에게 이식하게 되는데, 기증자와 혈액형이 일치하고 폐의 크기가 비슷하다면 이식이 가능합니다. 가령 뇌사자가 발생하여도 장기 중에서도 폐는 손상이 빨리 일어나는 장기이므로 폐이식에 실제로 사용 가능한 폐는 전체 뇌사자의 삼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뇌사 판정 후 장기 기증 절차가 주로 낮에 이루어지다 보니 수술은 대개 밤에 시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작된 수술은 약 여덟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수술 후에 중환자실에서 약 일주일 정도 지내시다가 일반 병실로 옮겨져서 보통 한 달 정도는 치료 경과를 관찰하게 됩니다. 폐이식은 다른 장기 이식에 비해 합병증이 많이 발생하는 그런 수술이 되겠습니다. 폐는 이식하자마자 대기에 곧바로 노출되기 때문에 각종 바이러스나 세균, 곰팡이 등에 의해서 감염이 되기 쉽습니다. 그렇다 보니 폐렴에 걸리기 쉽고 다양한 면역 거부 반응이 생길 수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 년 생존율이 평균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오 년 생존율은 오십 내지 육십 퍼센트 정도인데 물론 십 년 이상 생존한 환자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수술 전에 환자는 숨이 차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했던 분들도 수술 후에는 삶의 질이 현저하게 좋아집니다. 간이나 신장 등 다른 장기에 비해 현저히 낮았던 폐이식 성공률이 최근 크게 향상됐습니다. 의학의 발전을 거듭하면서 또 수술 환경이 크게 개선되었으며 세심한 감염관리와 꾸준한 면역억제 조절 치료를 통해서 기대 수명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치료가 다 그러하듯이 폐이식 또한 환자의 삶의 의지와 마음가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수술을 앞두고 계시다면 마음이 힘들고 몸이 힘들더라도 적극적인 운동과 영양 섭취로 수술을 견딜 수 있는 기초 치-, 체력을 잘 만들어 두시고 의료진들을 믿고 건강하게 안전하게 치료가 성공할 수 있도록 환자와 보호자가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